실연을 당하면 머리를 자르잖아요. 드라마에서든 현실에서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저도 가끔 머리 자르러 가거든요. 저도 실연당하면서 살고 있어요. 그 사람이 아니라 이 세상한테. 이 세상이 저를 반대로 밀어내고 있거든요. 음, 그것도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. 근데 누구는 중력이 있으니까 발붙여서 살 수 있겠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중력도 필요 없어요. 중력은 어, 질량이 있는 것들끼리 작용하는 인력이잖아요. 근데 저는 질량이 없어요. 질량이 없으니까 존재하지도 않는 거고.